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심화반을 듣게 되시면 저랑 원가관리회계를 같이 공부하시게 될 겁니다. 원가관리회계의 심화반 내용을 구체적으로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기 전에 우선 저희 그 바른생각의 종합반이 다른 학원과 약간 커리큘럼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바른생각의 학습 트랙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9월까지 해서 이론 종합반을 먼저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본 이론을 한번 자세하게 보시는 거죠. 그다음에 기본 이론을 보고 나서 심화반, 지금 여러분이 들으려고 생각하시는 심화반은 약간 2차 대비를 위해서 2차 책으로 수업을 하는 반입니다. 근데 이제 다른 학원 없는데 저희 학원에서는 어떤 걸 하냐면 Fast Review 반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거냐면은 우리 심화반은 기본 이론을 다 단단히 했다라고 전제하고 2차 대비를 하는 반인데, 저희가 많은 이제 수험생들을 경험해 봤을 때 기본 이론을 다 듣고도 아직 정리가 덜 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정리가 덜 된 분들은 기본 이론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뭘 해야 되냐면 객관식 책에 좀 더 친해져야 돼. 객관식 가서 당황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Fast Review 반이라는 반이 저희는 별도로 기본 이론을 한 번 더 보는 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Fast Review 반은 기본 이론을 한번 복습하는데 다만 책을 객관식 책으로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객관식 수업을 들으실 때 훨씬 쉽게 객관식 책에 적응하실 수 있도록, 나중에 공부해 보시면 알지만 어떤 공부라는 게 먼저 책과 친해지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자기 걸로 만드는 게 있는데, Fast Review 반은 객관식 책에 좀 더 빨리 친해지면서 기본 이론을 정리하는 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반면에 저희 심화반은 이제 좀 2차 대비에 좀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1차도 정리하되 2차 대비 쪽에 동차를 좀 더 목적으로 하는 그런 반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심화반의 수업은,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 Fast Review나 심화반을 여러분이 듣고 나면 1월부터 3월, 4월 초순까지 해서 여러분이 객관식 종합반을 들으시게 됩니다. 이 객관식 종합반은 이제 온전히 객관식 책을 실전 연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기본만 듣고 나는 정리가 잘 됐으면 심화로 2차 대비를 좀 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객관식에 가는 건데, 이 객관식 과정이라는 게 또 문제 푸는데 익숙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상대적으로 문제 푸는 것도 나는 다 좀 외워야 되는 상황이다, 내 상태로 봤을 때 이런 느낌이 든다면 사실 심화보다는 Fast Review로 가시고, 난 어느 정도 정리가 된다, 그래서 좀 2차 대비를 할 만큼의 실력이 되겠다 싶으신 분은 심화반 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객관식 종합반이 끝나고 나면 저희는 다시 한번 여러분이 객종으로, 보통 다른 학원은 객관식 종합반으로 끝이지만 저희는 다시 한번 파이널 리뷰반이 있어요. 그래서 4주, 5주에 걸쳐서 전체 내용을 진도별로 한 번씩 좀 빠르게 정리하는 반.
물론 뭐 일일 특강 뭐 이러면 아니면 하루에 끝장내기 이런 방식으로 공부하는 것도 있지만 이 공부라는 게 하루에 끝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마지막 리뷰도. 그래서 저희는 4달 동안에 진도별로 여러분이 파이널 리뷰를 할 수 있는 객관식을 파이널 리뷰하는 과정이 하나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객관식 종합반이나 파이널 리뷰반에 진도별 모의고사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각 공부를 하고 진도별로 그 모의고사를 같이 보면서 여러분이 해당 공부했던 거를 빠르게 실전 수준에 맞춰서 한번 실전 연습하는 그런 모의고사 과정도 저희는 같이 된다. 그리고 이 모의고사 과정은 저희는 시스템, 여러분이 앱으로 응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에 직접 오지 않으셔도 앱으로 응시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부한 곳, 특히 지방에 공부하시는 분이라면 자기 실력을 확인한, 내가 공부 이게 지금 해놓은 게 적절히 공부한 거냐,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모의고사를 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다. 그래서 자기 현재까지 공부한 범위의 현재 완성도를 모의고사로 피드백하고 다시 한번 틀린 부분 체크하고 약했던 부분 보강하면서 가시는 게 좀 더 안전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이제 커리큘럼이 돼 있고요. 그 중에서 저희는 요번에 지금 설명드리고 싶은 건 fast review로 갈 거냐 심화반으로 갈 거냐인데, 저희는 심화반으로 어떤 분이 와서 어떤 공부를 하게 될 거다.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심화반은 기본적으로 원가 연습서 2차용 책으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2차용 책으로 공부를 하는데, 이거는 2차용 책으로 공부하는 이유는 이것도 마찬가지 2차 갔을 때 동차를 대비하는 사람, 1차 대비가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면 동차 대비할 때도 또 책과 친해져야 돼요. 그래서 2차 책에 친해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습서로 이론 복습을 해서 2차 책에 친해지는 그런 과정이다. 뭐 그렇긴 한데 난이도를 2차로 가면 너무 어렵죠. 그래서 2차 책에서 앞쪽에 있는 예제, 그 다음에 기본적인 내용, 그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분이 기본 이론 부분을 최대한 주관식의 기초적인 내용에 해당되는 걸 커버할 수 있게, 그렇게 좀 기본 이론 정리하고 주관식의 기본적인 걸 커버할 수 있게 원가 수업은 진행될 겁니다. 그리고 챕터별로 진도가 끝나고 나면 객관식 문제풀이를 해요. 그래서 각 주제별로, 각 챕터별로 해서 객관식의 실제 시험에 출제됐던 기출문제, 그래서 제일 출제 빈도가 높은 객관식 문제를 함께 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객관식 문제를 풀어서 2차 책에 친해지면서 이론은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완전히 2차로 가기에는 지금 이제 여러분이 객관식 준비는 해야 되니까 객관식 문제도 푼다. 근데 이제 객관식에 보다 초점이 있으면서 복습하는 건 fast review고, 여러분의 요 심화반은 연습서 2차 책도 함께 보면서 그러면서 객관식도 공부하겠다. 그러니까 약간 좀 욕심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이 들으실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나는 좀 기본 이론 어느 정도 정리가 됐다.
그리고 아니면 작년에 나는 공부를 했었다. 그래서 요번엔 좀 단단하게 원가의 기초를 주관식의 기본적인까지 커버할 수 있도록 다지겠다. 이런 분들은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것만 하진 않고 원가 심화에서는 객관식 문제도 푼다. 그래서 객관식 문제들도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 공부한 것들을 풀게 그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기본 이론 파트 부분은 제가 직접 실강으로 여러분이 오시게 되면 같이 설명을 할 거고, 그거 이외에 빠르게 복습할 수 있게 스튜디오 강의도 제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본 이론 수업에 듣고 스튜디오 강의로 빠르게 핵심 부분 한 번 더 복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이 될 거니까, 여러분이 깊이 있게 한번 원가를 정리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원가 심화 과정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난 아직 원가의 기본적인 걸 좀 해야겠다 이런 분들은 우리 fast review에 해당되는 우리 원가 fast review 쪽으로 가셔서 좀 객관식에 보다 orient된 복습을 하시고, 정리가 많이 되는 분이면 심화로 와서 원가의 주관식에 해당되는 내용까지 좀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실력에 맞춰서 심화반이나 fast review반을 선택하시고, 그래서 이제 우리의 목표는 1차 합격하는 거죠. 1차 합격하기 위해서 객관식 종합반에 가야 되는데 그 중간에 복습을 어느 쪽으로 갈 거냐, 여러분 수준에 맞춰 선택하시고, 결국 객관식에 가서 자신 있게, 나중에 객관식 종합반 가면 어떤 느낌이 돼야 되냐면 여러분이 내용을 좀 이렇게 여러분 주도적으로 머릿속에 갖고 있다 이런 느낌이 돼야 돼요. 어떤 의미냐면 지금 기본 수업 들을 때는 뭔가 주제를 끌려가는 거죠. 선생님이 뭐 설명해 주면 그거 듣고 아, 저런 게 있구나, 내가 이렇게 공부하는 거라면, 객관식 갔을 때는 특정 주제가 나오면, 예를 들어 종합원가 계산이 나왔다 그러면 여기는 어떤 게 있다. 그래서 객관식 문제는 이렇게 이렇게 뭐 하는 설명하는 거 들으면서 아 그래 이 주제 확인했고 이거 확인했고 이거 확인했고, 그리고 나서 문제 풀 때 뭐 문제 한 10문제가 있다면 한 5문제 6문제는 쉽게 쉽게 풀리고 한 서너 문제 정도가 좀 고민거리이다가 푸는 요런 상태일 때가 제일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그 준비를 하는 거예요. 지금 요 중간 과정은. 그래서 그 준비를 할 때 객관식에 해당되는 준비에 보다 초점을 두고 fast review로 갈 거냐, 약간 2차 대비도 좀 될 수 있도록 2차 책에 친해지면서 객관식 대비를 하는 심화반으로 갈 거냐, 요거는 여러분의 수준에 맞춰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열심히 강의 준비를 해서 여러분이 수업에 오셨을 때 만족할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